굽타티비 반갑습니다. 이십칠일이다. 칠월 이십칠일, 칠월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와, 어제 이소마루 그 후쿠시게가 당해가지고 후쿠시게 그 이소마루 온다 해가지고 와, 한 이천 명 넘게 왔더라고. 그거 완전 당해갖고 열받아가 와, 열한 시, 열두 시 돼서 한, 한 시쯤 돼서 나와보다. 설정도 완전 없고 자리가 없어가 막 기, 기계 라인 아이디 두 개로 작업했는데 한 개는 천오백 번, 한 개는 육백삼십 번인가 잡아가지고 자리 한 슬롯 전부, 전부 자그라부터 시작해가 전부 다 앉아보더라고. 구슬은 텅텅 비가 있고. 그래 어깨 한 개 앉았는데 와, 막 깔짝깔짝 바로 시작하자마자 천 원 넣자마자 불 들어가 막 하나 딱 파고더라고. 와, 이거 이게 무슨 일이고. 전다이 삼천 원 넣자마자 전다이 불 다 들어왔거든. 블랙 고저스 전다이 불 다 들어와 삼천 넣으니까. 그래가 와, 오늘 뭐 되는 날이다. 막 한 삼만 원만 따가가자 싶어 싹 작업 들어갔더만은 이십에 레귤러 하나짱 오더만은 백 몇십에 백 초반에 레귤러 그러하더만은 씨발 또 숨도 안 쉬고 다이렉트로 천장 갚았대. 다른 기계 전부 다 불 한 개 딱 들어오고 백 회전 안에 불 한 개 들어오고 전부 다 오백, 육백 쫙 그냥 마이너스 이천 두 대 빼고 싹 작업 들어가더라고. 두세 대 빼고. 와, 짜증 나나 안 나나. 그러고 완전 동네 개 족밥 오락실이 뭐 그렇지. 지금 시간이 좀 늦었다. 열 시 사십 분이다. 오늘 이렇게 천 명 왔다네. 팔백 명, 구백 명 왔다네. 오늘 뭐 그래 되는 날이가. 많이 빨아당겼으니까 한 프로 정도 이, 마, 이 마리가 뭐고. 그래가 천 가드만 다시 백 몇십 불 들어오더만 다시 또 연장 없대. 그래 가만히 생각을 했지. 다른 다이들도 쫙 내리막 타다가 거의 마이너스 이천까지는 안 찍었고 삼만 이천, 삼만 육천 원 들어갔나. 와, 이거 오늘 이거 쑤시갖고 답이 없겠다 싶어갖고 차라리 삼만 몇천 원 꼴고 집에 가는 게 맞겠다 싶어서 그냥 짱구, 짱구님, 저 무지개님하고 철수하자 안 되겠다. 무지개님도 널뛰기 좀 했는데 다이 자체가 그냥 장난 설정 있잖아. 이벤트라고 그만이 불렀으면은 어느 정도 깔짝깔짝 나와줘야지. 세 개, 다섯 개 뭐 이렇게.
굽타 그런 거 상당히 싫어한다고. 야, 돈, 마, 육, 칠만 원 넣고 이천 명, 삼천 명 나오면 뭐해. 그 쓰레기지. 그리고 나올지도 모르고, 나올 그림이 아니라, 나올 그림이 아니야. 아, 짜증나서 게임을 못하겠다. 열받아가지고. 그래, 가는 게 낫겠다 싶어. 바로 철수, 철수, 철수. 같이 간 그, 저, 상원, 대, 상원님은, 상원님 그분이 또 야무지더라고. 상원님은 저, 염령 소방대 가서 앉자마자 삼만 발 뽑고, 내 한 삼만 원 몇천 원 꼴고, 그 짱구님 한 이만 몇천 원 꼴고, 한 명이 삼만 발 뽑았으니까 뭐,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가, 바쁘다. 아, 페이스 내려주고, 나는 저 볼일 좀 보고. 아, 짜증나네, 짜증나. 지금 뭐 한 그릇 먹어야 되겠다. 내가 그, 그, 이대로는 못 가겠다, 지금. 우동, 냉우동을 한 그릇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늦은 거, 일요일. 이왕 늦은 거, 냉우동을 한 그릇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그 냉우동이 맛있더라. 먹을만 하더라, 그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소마루가 오든 뭐가 오든 간에, 와, 그런 장난치는 오락실 있잖아. 그런, 그런, 그렇게 작업이 들어가는 오락실들. 그런 거를 굽타 굉장히 싫어한다니까. 아, 게임이 다 그렇지요. 뭐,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물론 뭐 게임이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정도 날에 씨발 이천 명이나, 그 쓰레기 같은 오락실에 이천 명이나 올 정도 같으면, 임마. 그냥 내가 다이를 스무 대, 블랙 스무 대, 고저스 스무 대 있는 거 싹 다 봤잖아. 싹 다 봤는데, 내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래, 다, 다 알겠나. 내만, 내만 그렇다면은, 내 다이만 그런 것 같으면은 내가 뭐, 뭐 신경도 안 쓰지, 그런 거를. 내가 재수 없어 자, 자리를 잘못 앉았구나 하면 끝나지만, 다른 이벤트, 막 그, 그 큰 이벤트를 해가지고 뭐 몇, 몇 주년 기념 뭐, 이소마루 취재 오고 뭐, 차 댈 데가 없어가, 막, 그 동네, 그 동네 교통이 마-, 마비가 됐다니까. 영상 보면 안다. 어제 영상 아직 못 올렸는데, 그 동네 교통이 마비가 됐어. 마비, 알겠나? 내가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어제 같은 날 풀어준다 아이가. 풀어주는 날로 만들어야 되는데 인마들이 회수 날로 정해본 거라. 내가 봤을 때는, 알겠나? 오락실에 그, 그 기계 임마 천팔백 대인가 있는데 후쿠 이 동네에서, 이 동네 후쿠오카에서 최대 매장이거든. 그, 그 매장이 크기가 상상할 수 없이 크다. 최대 매장인데 회수할 방법이 없다. 이거 저 손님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막 저 회수 날로 정해가 쌀 빨아당겨 본단 말이야. 그, 그, 그거는 양아치들이 하는 짓이거든. 차라리 프라자처럼 대놓고 빨아 제끼고 씨발 대주고 이런 거 같으면 상관이 없어. 원래 그런 집이니까 프라자는. 근데 그거는 뭐 이벤트 한다 해가지고 씨발 뭐 사람 불러가지고 잔치요 해가 잔치 잔치입니다. 잔치 오늘 잔치 합니다 해가지고 저 저 잔치 청첩장을 돌려가지고 음식을 씨발 그 맹물하고 촉 같은 거 김치만 가고 맨밥에 김치만 또 갖다 주고 밥 무세요 하고 또 똑같은 거야 그거는. 그 뒤통수 맞은 거거든 손님들이. 그 다른 기종도 마찬가지다. 그 오키도키 그 기종이 그런 그런 기종인 그런 정도인데 다른 기종도 마찬가지라니까. 다른 거는 뭐, 뭐 보나 마나 뻔한 거야. 다른 거는 존나 너가 뭐, 뭐, 만 명, 이만 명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그거를 양아치 오락실이라는 거야. 그런, 그런 오락실을 굽타가 굉장히 싫어한다고. 대, 대부분의 이제 그런 특정일 이벤트에 한두 번 회수 날로 정해가지고 조금 잠가놨는 경우가 있다. 문화 같아도 이십오 일, 이십팔 일 가도 조금 덜 나오는 날도 있고 알도 좀 덜 들어가는 날이 있어. 근데 사람들 놀게는 해준다고. 손님들. 손님들 놀게는 해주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손님들이 내가 말하잖아. 손님들 놀게 해줄, 놀게 해주는 그런 업장이 좋은 업장이거든. 되든 안 되든 내가 돈을 꼴수 매일 딸 수는 없다 해가. 꼴 수도 있다니까. 더 놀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업장이 돼야 되는데 열 대 중에 여덟 대 다 빨아당겨 본다니까. 한 대 나오면 만원, 한 대 나와봤자 이천 명, 이천오백 명 나오고 끝나보는데 아침에 초등학교 들고 개지랄 옆에 내 바로 옆다이, 내 옆다이 막 삼십 몇 대체로 똑같이 불 들어와가지고 임마 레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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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면 초등학교 돼가지고 그 개 졸라 나와봤자 이천오백 명 끝나봤다. 어? 오천 명, 육천 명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격 오천 명, 육천 명, 칠천 명, 팔천 명가 나오든지 차라리 그렇다면은 그런 거 같으면은 일, 일격 칠, 팔, 일격 오, 육천 명, 칠, 팔천 명 나오는 거 같으면은 와, 이게 그래도 뭐 좀 여러 다른 거 죽이더라도 한두 대는 풀어놓네 라고 생각하지만은 막 이천 명, 이천오백 명 나오지. 그거 다 들어가뿐다. 돌리면은 알겠나? 그 돌리면 다 들어가뿐다고. 뒤에 사람도 돌릴 거 아이가. 뭐 나온다 상태 좋은 다이니까 그거 다 안 봐도 뻔하거든. 다 빨아당기 본다고 그거는.
이천오백 매 나온다 이가 더 치고 올라갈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안 돼. 삼, 사천 매 이상, 사천 매 이상 나와야지 뒤에 그림이 또 있다고. 이천오백 매 그거는 그냥 다 빨아당기겠다는, 그 나머지 뒤에 사람 앉으면 그냥 다 빨아당기겠다는 신호야. 내가 봤을 땐 그래. 그 다이가 만약에 오, 육천 매가 나왔으면은, 아, 씨발, 몇 대는 죽이더라, 몇 대는 나오네. 그래도 그나마 그래 돼야 되는데, 이천오백 뽑고 바로 가쁘지. 막 일본 놈들 그 돌리나 삼십이 야매하고 바로 가쁘지. 뒤에, 뒤에 완수를 보고 백 초반에 불 들어와가 여자 없이 바로 버리 가뿐다 이가. 다른데 저, 저 프라자처럼 뭐 그걸 다시 후비 파가지고 거리를 만드는 그런 건 없다. 그 아무리 대이벤트 집이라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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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아들 현명한 아들이야. 우리 같은 사람은 어찌되나 한국 사람들은 뭐 가가 셀이 막 뒤에 뭐 또 시작하자마자 그 정도 되는 다이 같으면은 <clears throat> 졸라 후비 바쁘지. 아유, 그런 거니까 또 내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뭐 할 수 없는 기다. 그런 방법이 없다. 내가 다른 거, 그거 더 이상 친절하게 설명해 줄 수가 없다. 지금 하는 말을 못 알아듣는 분들한테는 더 이상 깊은 설명을, 설명을 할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제일 굽타가 생각하는 제일 좋은 오락실은 저 프라자 혼때처럼 문화가타처럼 손님들 돈을 꼴고 나와도 아 이래 이래 아 내용 있게 꼴리는 거 있잖아. 아니 돈을 꼬는데 내용이, 돈을 꼬는 과정도 내용이 그, 그래서 빠친코장이 막 도박장이 막 어? 손님 가는 이유가 돈을 꼬라도 내용 있게 꼴면 상관이 없어. 오만 원 육만 원 넣어가지고 천매 나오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천매 받아온단 말이야. 알겠나? 그러니까 프라자 혼땡이나 저 메가 저 메가페이스 문화가타 같은 그런 집은 물론 한두 대 막 쉘이 내리 꽂아 부는 거 물론 당연히 있지. 그런 다이들이 한두 대 내리 꽂는 게 당연히 있지. 있지만은 대부분은 대부분은 저 어느 정도껏 다 놀게 해주느냐 놀게 못 해주느냐 이 차이거든.
약 삼백 미터 전방 좌회전 전용 차가 있습니다.
그 차이라 그 차이.
주의하십시오.
아 이게 뭐 차가 이리 많네 이게. 자동차 위주로 있습니다. 자동차 놀게 해주느냐 못 해주느냐 이 차이인데, 그거를 이, 이 양아치 오락실에서는 그냥 막 무조건 빨아당겨 보니까 대놓고 그냥 막 잡아 조지 분단 말이야. 그러면 이 게임 할 맛이 안 난다고. 씨발 이리 올라 그래 뭐 저도 아, 특정 이벤트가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아닌 날에는 내가 말 항상 말하지만 아무것도 아닌 날에는 빨아당겨도 상관없어.
오락실 원래 빨아당기가 임마 사람 공간 지기 부른 데인데 뭐 빨아당기는 말하는 무슨 신, 신경 쓰노. 근데 이벤트라고 사람 불러가지고 잔치 잔치집에 불러 사람을 불러갖고 잔치집이요 잔치요 했는데 잔치요 해가지고 공간 지기 부는 그런 거는 그런 양아치란 말이야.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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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을 해서는 안 돼. 그러면 저 두 번 다시 그 집에 안 간다고. 아는 사람들은 내 같은 사람들하고 일본 유저들도 바보들이 아니다. 그 아들이 바보들이 아니란 말이야. 안 간다 말이야. 안 간다 내가. 그러니까 얼마나 그 십새끼들 장사를 할 줄 모르노. 병신들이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 편안하게 놀게 해주고 내 다이만 그러게. 그러니까 항상 말하잖아. 아, 굽타님 이 잘못 앉아서 그런 거 아닙니까? 내 다이만 그런 게 아니라 다 전, 전체 다이가 다 그렇다는 말이야. 알겠나? 내 다이만 그런 것 같아. 내가, 신, 내가 내 다이만 그런 것 같으면은 내가 재수 없다 생각하고 내가 잘못 앉았다 생각하고 나는 온다니까. 아니, 내 다이만 그런 것 같으면 신경도 안 쓰지. 이 집 우동 좋다. 우동집 내 이름을 모르겠다. 아무데나 앉으면 된다 이러면. 아니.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시마스.